나이거 먹고 죽을 듯어어 to e o 잠깐만, 저거 아까 그하버 로비 잖아. 깜짝 놀라 켜야지. 그때 갑자기, 이즈모가 나타났다. 어? 나 이거 먹고 죽을듯 어? 살았다 죽었지 살았다 아싸. <laughs> 살았으면 됐어. 티지지만마 네, 죽지만 말하다오. 아이씨, 다못농기네 X됐다 될줄 알았는데 아.. 기다렸다 썼으면 저거 잡았는데 와, 저거 진짜 징징이집이다 10호래 근데 진짜 스폰지밥이랑 콜라보 안 하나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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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징이 지금 딱 올리면은. 진짜 싱크로율 100%라니까, 여기다 징징이 집 올리면. 근데 그거 암, 징징이 집 살아있대. 살아있는 거래. <laughs> 난 그것만 봤거든? 스폰지밥 집이 그거 리얼 파인애플인 거? 근데 그것도 살아있는 거래. 저기, 아니야. 뚱이 집 그거 돌덩이 아니야. 그거 거북이 집이야. 거기 내부에 거북이가 살고 있어. 아닌가? 내가 본게 뚱이 집인데, 내 기억에 그거... 부작 돼가지고 그렇게 된 건가? 살아있는 집이 그런가? 어, 그리고 뭐냐? 다람이 집은 텍사스, 어? 그, 텍사스, 그거, 해주면 되잖아. 어 응? 텍사스 배도 있겠다. 오늘 이즈모 왜케 잘 뭉치냐? so 너무 기어 들어가지 말자. 지금 너무 나 혼자. 아, 저기서 고폭을 쓰네 하게도. 에? 불 붙었지롱. 잠수함이 어딨나? 이제 저 야마길이는 캡을 먹으러 올 거야, 높은 확률로. 내, 제 관상을 볼줄 알아. 올 거면 진짜로 왔어야 되는데, 어이 틀었네. 미네소타 미니소타한테 오려고 래 틀었네. 다 죽어라 <laughs> 이 녀석아 희즈모한테 다 죽을 줄 몰랐지 월드원 <laughs> 이게 <laughs> 예, 여기 있는데 핑은 여기서도 딜 좀만 더 주지 500딜만 더 주면은 20만 딜인데 이게 여기서 끊겨? 투각하기 싫다네. 네가 싫다했다. よくしーじも。